조인은 조조의 사촌동생으로 어려서부터 활쏘기, 말타기, 사냥을 좋아했습니다. 호걸들이 일제히 일어났을 때 조인도 젊은이들을 모아 일천 명을 이끌고 회수와 사수 일대에서 활약하다가 마침내 조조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조조가 원소를 격파할 때 조인이 죽이거나 사로잡은 적군이 매우 많았고, 조조를 따라 서주를 정벌할 때 조인은 항상 기병을 이끌어 군대의 선봉이 되었습니다. 조인은 별도의 군대로 도겸의 부장 여유를 격파하고 돌아와 팽성에서 대군과 합류하여 도겸의 군사들을 크게 무찔렀습니다. 조조가 여포를 토벌할 때도 조인은 별도의 군대로 구양을 공격해 함락시키고 여포의 대장 유하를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조조가 황건적을 평정하고 천자를 맞이하여 허현의 수도를 세웠을 때 조인이 여러 차례 공을 세웠으므로 광양태수 벼슬을 받았지만, 조조는 조인의 용기와 지략을 높이 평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광양군의 지방관리에 머물도록 놔두지 않고 을왕이 되어 기병대를 지휘하도록 했습니다. 조조가 장수를 정벌할 때 조인은 별도의 군대를 이끌고 가까이 있는 현을 공략하고 그곳에 남녀 삼천 명을 포로로 잡았습니다. 조조의 군대는 돌아오는 길에 장수에게 쫓기게 되었는데 군사력에서 불리하여 사기가 꺾여 있었습니다. 이때 조인이 장수와 병사들을 격려하여 떨쳐 일어나도록 했고 마침내 조인의 부대는 장수를 격파했습니다. 조조가 원소와 오랫동안 관도에서 대치하고 있을 때 원소가 유비를 보내어 여러 현을 공격하도록 하자 여러 현에서는 군대를 일으켜 유비에게 호응했습니다. 이로 인해 허현 남쪽의 관리와 백성이 불안해하고 조조가 깊은 근심에 빠지자 조인이 말했습니다. 남쪽에서는 우리 대군이 눈앞에 원소의 대군과 대치하고 있어 정세가 위급하므로 병사를 나누어 서로 구할 형편이 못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비가 굳센 병사들을 이끌고 성 아래까지 왔으니 그들이 호응한 것은 실로 당연합니다. 하지만 유비는 새로 원소의 군사들을 이끌고 있으므로 그 군사들을 제대로 다룰 수 없을 것입니다. 유비를 공격한다면 격파시킬 수 있습니다. 조조가 조인의 의견이 좋다고 생각해 조인에게 기병을 주어 유비를 공격하게 하자 유비의 군대는 조인의 말대로 패하여 달아났습니다. 게다가 조인은 자주 반기를 들었던 여러 현을 전부 되찾고 돌아왔습니다. 원소가 조인의 군사와 후방이 연결되는 서쪽 길을 끊으라고 별장 한순을 파견하자 조인은 계략산에서 한순을 공격하여 그의 군대를 대파해버려 이후로 원소가 감히 다시 군대를 나누어 출동시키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후에 조인은 장수들과 함께 원소의 군대의 치중을 습격해 식량을 불태워버렸습니다. 하북이 평정된 후 조인은 조조를 따라 호관을 포위했는데 조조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성이 함락되면 모두 산채로 매장하라.
하지만 성이 여러 달이 지나도 함락되지 않자 조인이 말했습니다. 성을 포위할 경우에는 반드시 그들에게 살 수 있는 문을 보여주어 그 살 길을 열어주어야만 합니다. 주군께서는 반드시 그들을 죽이라고 하시니 성 안에서는 사람들이 스스로 굳게 지키고 있습니다. 성은 견고하고 식량이 많으므로 그들을 공격하면 우리 병사들이 부상을 입을 것이고 그들을 포위하여 달아나지 못하게 지킨다면 매우 오랜 시일을 낭비해야 합니다. 지금 병사들을 견고한 성 아래 머물게 하여 필사적으로 대항하는 적군을 공격하게 하는 것은 좋은 계책이 아닙니다. 조조가 조인의 의견에 따르니 성안 사람들은 항복했고 조조는 조인의 공적을 기록하고 도정우에 봉했습니다. 조인이 형주를 평정하러 따라갔을 때 조조는 조인을 정남장군으로 임명하여 강릉에 주둔하면서 오나라 주유를 상대하도록 했습니다. 주유는 수만의 군사를 이끌고 와서 공격했는데 수천의 선봉대가 도착했습니다. 조인은 성 위에 올라 그들을 살피고 삼백 명의 병사를 모아 부장 우금을 보내 싸우도록 했지만 적군은 많고 우금의 병사는 적었으므로 적군에게 금방 포위되었습니다. 진규 등은 성위에서 우금의 군대가 삽시간에 당하는 것을 보았고 주위의 장수들은 얼굴빛이 달라졌는데 오직 조인만이 의기가 치솟고 분노가 절정에 이르러 좌우의 장수들에게 말을 가져오라고 명했습니다. 이때 진규가 조인을 붙잡으며 말했습니다. 적군이 너무 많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설령 수백 명을 잃는다고 한들 무슨 손해가 있습니까? 이것을 알면서도 장군 혼자 그들에게 가신단 말입니까? 조인은 이 말을 듣지 않고 갑옷을 입고 말에 오른 다음 휘하의 기병을 이끌고 성을 나갔습니다. 조인이 적군으로부터 일백 부쯤 떨어진 도랑에 다다랐을 때 진규는 당연히 도랑에 머물 것으로 생각하고 우금을 원조하는 형세를 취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조인은 바로 도랑을 건너 곧장 앞으로 나아가 적의 포위망을 뚫고 들어갔습니다. 덕분에 우금과 병사들은 곧 탈출할 수 있었는데 미처 포위망을 뚫고 나오지 못한 병사들이 있음을 본 조인은 다시 말머리를 돌려 겹겹이 포위망을 뚫고 병사들을 구출했습니다. 조인의 활약으로 그곳에서 죽은 병사는 몇 명뿐이었고 적군은 물러났습니다. 진규 등은 처음에 조인이 나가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으나 조인이 성으로 돌아오는 것을 보고 찬탄하며 말했습니다. 장군은 정말로 하늘에서 내린 사람이구나. 상군이 조인의 용맹함에 탄복했고 조조는 조인의 의기에 감복하여 조인을 안평정으로 바꾸어 봉했습니다. 조조가 마초를 토벌할 때 조인으로 하여금 여러 장수를 감독하고 동관을 막도록 하니 조인은 위소 남쪽에서 마초를 격파했습니다. 소백과 전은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조조가 조인을 칠군을 통솔하여 전은을 토벌하도록 하니 조인은 그들을 격파했습니다. 조조는 조인을 정남장군을 대행하고 가절을 받아 번성에 주둔하게 하여 형주를 안정시켰습니다.
후음이 완성을 근거지로 하여 반란을 일으켜 부근에 있는 현을 황폐화시키고 수천 백성을 겁주었을 때 조인은 군대를 이끌고 후음을 공격하여 격파하고 그 머리를 베어 주둔하고 있는 번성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조조는 조인을 즉시 정남장군으로 임명합니다. 이백십구 년 손권이 합비를 공격하자 온해가 말했습니다. 지금은 강물이 불어나고 조인은 적지 깊숙이 들어가 고립되어 장래의 위험에 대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관우가 번성을 공격했을 때 마침 한수가 범람하여 우금 등 칠군은 모두 물에 빠졌고 우금은 관우에게 항복했습니다. 그렇게 오직 조인이 이끄는 수천 군사와 말만이 성을 지키고 있었는데 성이 물에 잠기지 않고 남은 부분이 수판에 불과했습니다. 관우는 배를 타고 성으로 와서 몇 겹으로 포위하여 안과 밖의 통로를 끊어버렸습니다. 조인의 군대의 식량은 곧 바닥나려 했지만 구원병은 오지 않아 병사들의 사기는 꺾여버렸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어떤 사람이 조인에게 말했습니다. 지금의 위험은 우리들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관우의 포위진이 합쳐지지 않은 틈을 타서 가벼운 배를 타고 밤에 달아나십시오. 비록 성을 잃을지라도 생명은 보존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만총이 말했습니다. 관우가 파견한 다른 군대는 이미 겹현 아래에 주둔해 있으며 허성 남쪽 지역의 백성들은 불안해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관우가 지금 즉시 진격하지 않은 까닭은 우리 군대가 그들의 뒤를 끊을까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도주한다면 홍하 이남의 지역이 다시 위나라의 소유가 될 수 없습니다. 조인은 만총의 말에 알겠다고 말하고 장수와 병사들을 격려하며 자기가 이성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임을 보여주었으므로 장수와 병사들은 감동하여 모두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오래 지나지 않아 서왕의 구원병이 도착했고 성 밖의 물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서왕이 이끄는 병사로는 관우의 포위망을 뚫기에 역부족이었지만 장수들은 서왕이 급히 구조하지 않는다고 질책하자 조엄이 장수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쪽 병사는 너무 적고 조인은 따로 떨어져 있어 힘을 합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첩자를 보내 조인에게 구원병이 왔음을 알게 하는 게 좋습니다. 북쪽의 지원군은 열흘을 넘기지 않고 도착할 것이며 성 또한 굳게 지킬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서왕은 화살을 날려 조인에게 소식을 전하고 서왕이 성 밖에서 관우를 공격하여 조인이 포위망을 뚫고 나가게 하자 관우는 퇴각했습니다. 관우의 군사가 물러난 후 손권이 관우의 치중을 습격하여 빼앗자 관우가 이 소식을 듣고 즉시 퇴각하여 남쪽으로 돌아갔습니다. 조인은 장수들을 모아서 상의했는데 장수들이 말했습니다. 지금 관우는 위기에 처해 있으니 쫓아가면 반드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자 조엄이 말했습니다. 손권은 관우의 배후를 습격했지만 관우가 구원병을 이끌고 돌아올 것을 염두에 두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 군대가 양쪽 군대가 피로해진 틈을 타서 공격할 것도 걱정하고 대비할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관우를 추격한다면 손권이 관우에 대한 태도를 바꾸어 우리에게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조인은 조엄의 말을 듣고 전투태세를 풀었는데 조조는 관우가 달아났다는 소식을 듣고 장수들이 추격할 것을 걱정하여 긴급히 조인에게 칙령을 보냈습니다. 그 내용은 조인이 받아들인 조엄의 계책과 같았습니다. 조인은 어렸을 때 행실이 방탕했지만 성장하여 장수가 되면서 엄격하게 법령을 받들어 항상 법조문을 옆에 놓고 그것에 따라 일처리를 했습니다. 조창이 오환을 정벌하기 위해 북쪽으로 가자 동궁에 남아있던 조비는 편지를 써서 조창에게 경계의 말을 했습니다. 대장이 되어 법을 받들어야 하는데 정남 장군처럼 감당해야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조인에 대한 조비의 평가는 높았는데 조비가 왕위에 오르자 조인을 거기장군에 임명했습니다. 형주를 손에 넣은 손권은 잔뜩 흥분해서 형주에 있는 유비의 잔여 세력을 공격했습니다. 조비는 손권의 군대가 눈앞에 오가는 걸 보며 양양과 번성의 안위가 걱정스러웠습니다. 조정의 관원들은 차라리 양양과 번성을 포기하고 완성으로 후퇴해 방어선을 축소하고 수비 부담을 줄이자고 건의했습니다. 하지만 사마의가 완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손권이 관우를 죽이는 바람에 유비에게 원한을 샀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에게 잘 보이려고 할 때라 절대 양양과 번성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양양은 수륙의 요지이자 적을 방어하는 군사적 요충지이므로 쉽게 포기해서는 안됩니다. 조비는 사마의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조인이 마침내 양양과 번성을 불태우고 버렸는데 손권은 사마의 생각대로 병사와 군마가 경계를 넘었을 때 유비의 군대만 공격했을 뿐 조비 쪽에는 조금도 피해를 주지 않았습니다. 조비는 사마의 말을 듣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조인을 불러 완성에 주둔하도록 했습니다. 손권이 진수를 보내 양양을 차지하려고 하자 조비는 조인에게 그들을 토벌하도록 했습니다. 조인과 서황은 힘을 합쳐 진수를 공격하여 무찌르고 양양으로 들어가 한수 남쪽의 백성을 한수 북쪽으로 이주시키도록 했습니다. 이백이십일 년 정감이 다시 반란을 일으키자 조인을 파견하여 토벌하도록 했고 조서를 내려 조인의 진영을 임영으로 옮기도록 하고 대사마로 올려 조인이 실질적인 군부 일 인자가 되었습니다. 조인은 다시 군사를 통솔하여 오강을 점거하고 돌아와 합비에 주둔했습니다. 이백이십이 년 조비의 일 차 남정 때 조비는 조인에게 유수까지 병사를 출동하도록 했는데 조인이 유수를 공격하려고 하자 장제가 말했습니다. 적병은 서쪽 해안을 점거하고 배를 상류에 나란히 진열시키고 있는데 우리 병사들은 주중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지옥 속으로 들어가고 위험과 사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인은 장제의 말에 따르지 않았고 패배했습니다. 이백이십삼 년 조인이 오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인은 조조시대 최고의 장수 중 하나이자 조조 인척 중에서는 최고의 능력자로 조조에게 있어 누구보다 믿음직한 장수였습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